자, 이제 마지막 모평균의 추정. 아, 자, 모평의 추정. <clears throat> 자, 일단 이거 추정 좀 읽어볼까? 자, 추정. 표본 조사의 목적은 모집단 전체를 조사하지 않고 그 일부인 표본을 조사하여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모집단의 특성을 알아보는 데 있다. 이와 같이 표본에서 얻은 정보를 이용하여 모집단의 평균이나 표준 편차와 같은 미지수 값을 추측하는 것을 추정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이거 추출해가지고 얘를 가지고 이제 얘를 추정하는 거지. 어. 자, 이렇게 되고, 모평균의 신뢰 구간? 정규 분포 n, m, 시그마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이미 추출할 때 표본 평균 x바의 값이 x바이면 모평균 m의 신뢰 구간은 다음과 같다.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 뭐 이렇게 나와 있고 구십구 퍼센트? 자, 이거 설명해 줄게. <clears throat> 자, 어, 이거를 잠깐만. 아까 전에 모집단이랑 뭐 이런 거 했잖아. 모집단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 모분, 모평균, 그 다음에 모분산, 모표준 편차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표본의 크기가 n인 요거 추출했을 때 요놈의 평균 똑같고, 그 다음에 분산은 n분의 시그마 제곱이었고. 자, 이게 딱 눈에 보이게 해볼게. 자, 조사하고자 하는 요걸 이제 확률 변수 x 했을 때 얘가 정규 분포를 따라 m, 시그마 제곱. 그러면 얘도 정규 분포 따른다 했었죠. 그러니까 요 표본 평, 표본들의 평균, 표본들의 평균, 이걸 쭉 적은 얘네들, 얘네들의 평균 분산 아까 했잖아. 그렇지? 자, 그러니까 요거야 지금. 얘도 정규 분포 따른다고. M, 그 다음 뭐였죠? N분의 시그마 제곱이야. 근데 요거는 루트 n분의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근데 이게 일단 요거 하기 전에 요거 좀 알아야 되거든. 일 점 구육. 이거를 표준 정규 분포에서 봐봐. 일 점 구육인가? <clears throat> 여기가 지금 그 평균 영. 그 다음에 여기가 일 점 구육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 점 구육 이렇게. 요 부분 넓이를 표준 정규 분포 표를 보고 구하면은 영 점 구오야. 이렇게.
요걸로 이제 연결시킬 거거든, 지금부터. 자, 요 놈이 P Z가 마이너스 일 점 구육, 일 점 구육 요렇게 될 확률이 영 점 구오다 이 말이죠. 이렇게. 음. 근데 전에 표준화하는 거 배운 적 있잖아. X바가 이렇게 되면은 이 Z를 어떻게 둬야지 표준화가 됐었죠?
분의
시그마 분의 이거 빼기 평균이라 두면 표준화 됐었잖아. 맞지? 시그마 분의, 그러니까 루트 n분의 어, 이거 분의 이거 빼기
사 빼기 n.
평균 이렇게 잡으면 요 놈이 어, 평균이 영, 표준 편차가 일 인 표준 정규 분포를 다루는 거지. 맞죠? 자, 이제 어떻게 연결할 거냐면은 저거 저거 이해되죠? 저 Z 대신에 얘를 집어넣을 거야.
네.
어, 자, 집어넣어 봐봐. 집어넣으면 P 마이너스 일 점 구육 Z 대신에 루트 N 분의 시그마 X bar 마이너스 M 이렇게 됐지? 어, 이거 각 항에다가 루트 n분의 시그마를 곱해봐봐. 루트 n분의 시그마 해놓고 x bar 마이너스 m 어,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clears throat> 얘네들이 바꿔도 되거든? 각, 이게 여기, 여기, 여기다가 각각 마이너스 곱하면은 이거 뒤바뀌고 어차피 똑같잖아, 이거. 그러면 얘 대신에 요거 대신에 이렇게 적어도 돼.
네.
맞지? 되지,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각각 전부 다 x바를 더해. 요놈, 요놈을 더해. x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 m x바 플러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돼. 얘는 뭐 평균이거든? 영 점 구오였죠, 저거. 이게, 이걸 해석하자면 이거야. 뭐 평균이 요거 이상 요거 이하 요 구간에 있을 확률이 영, 구십오 퍼센트다 이 말인 거야.
네.
응? 승자 이해돼? 음. 그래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이제 신뢰 구간 이거 딱 나오죠? x bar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 x bar 플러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해석을 하자면은 <clears throat> 표준화 했으니까 이건 좀 지우죠.
아까 전에 뭐 N개 표본의 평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 구했었잖아. 그러면은 X바가 될 수 있는 게 쟤는 고정되어 있는 수가 아니라 변수야. 바뀌는 수야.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게 구간이 뭐 어떻게 설명해? 잠깐만. 만약 평균이 M 이렇게 있어. <clears throat> 그러면 이게 X바, 요 놈의 값에 따라서 구간이 달라지지? 구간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얘가 좀 작게 나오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구간이. 이런 거를 백 개 만들었을 때 백 개 중에서 구십다섯 개는 M을 포함한다는 이 말인 거야. <laughs> 이해돼?
네.
어. 그러니까 만약에 그 대한민국 남자, 성인 남자 평균 키를 조사를 한대. 그러면은 뭐 천 명 추, 이제 추출해가지고 이거 표본 평균을 구할 거란 말이야. 그럼 뭐 백칠십이가 나올 수도 있고, 백육십팔이 나올 수도 있고, 뭐 백칠십일 점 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어? 평균은 백칠십사인데 얘가 그냥 뭐 평균이야. 이렇게 벗어나는 경우도 있다고. 백 개 중에 한 다섯 개는. 이런 식으로 조사했을 때. 응?
네.
음. 아, 아무튼 이렇게 돼. 어. 그러면, 자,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 얘는 이거거든? 얘랑 한 번 똑같아. 근데 요게 Z 이렇게 돼 있고, 방금 전에 한 거는 일 점 구육이었잖아. 여기 영. 일 점 구육이 한 요쯤에 있어. 더, 더 멀리 가면은 저기 영 점 구오보다 크겠지? 그치? 자, 일 점 구육이 아니 더 갔어. 이 점 오팔. 여기 마이너스 이 점 오팔. 요거 넓이가 여기서 여기까지 요 넓이 영 점 구구인 거야. 그럼 또 똑같은 짓을 해버리면은 요 일 점 구육 대신에 이 점 오팔 들어, 들어가 버리는 거지. 맞지? <clears throat> 뭐 이런 문제 거의 뭐 아예, 아예 안 나오긴 한데 이해를 했으면은 봐봐.
네.
이, 이런 문제 아예 안 나와. 이게 영이고 여기가 만약 일 점 오고 마이너스 일 점 오야. 이거 넓이가 만약에 뭐 영, 영 점 칠이라 해보자. 그러면은 칠십 퍼센트 신뢰 구간 하면은 요거 일 점 오가 들어가야 되겠지. 요 자리에.
네.
맞지? 근데 이런 문제는 안 나와. 한 번도 안 나왔어. <laughs> 응? 이해되지?
네.
요 구간이 이렇게 영 점 칠이다? 그럼 뭐 굳이 만들자면 칠십 퍼센트 신뢰 구간도 만들 수 있다고. 어, 어.
자, 아무튼 요래 되고, 신뢰 구간 설명했고, 그 다음 신뢰 구간의 길이라는 게 있거든? 뒤에 있나? 아, 없네. 용어가 이게 신뢰 구간의 길이, 이거는 이거야. 요 놈에서 요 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뭐 백팔십, 얘가 백육십 이렇게 될 수 있잖아. 여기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뺏는 거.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신뢰 구간이 여기서 이거 빼면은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C, 어?
아니에요.
이거, 이거 두 배인 거지. 아, 이거, 이건 예를 든 거고.
뭐야?
<laughs> 어? 예를 든 거고.
아, 저기서 저거 빼면은 어차피 더하기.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수직선 뭐 그려보면은 여기가 X바. 뒤에 플러스 마이너스 뒤에 붙었는 게 똑같잖아.
네.
이게 날개가, 날개 길이가 똑같은 거야. 날개 길이가. 어? 여기가 x바 플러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 어? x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 그러니까 여기 안에 모평균이 들어갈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다 이 말인 거죠. 그리고 신뢰 구간의 길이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인 거고. 길이면은 요, 여기서 얘 빼야 되잖아. 맞지? 그러면 요 놈의 신뢰 구간 길이는 요, 요 자리 대신에 이 점 오팔 넣으면 되겠지.
네.
맞죠? 아무튼 신뢰 구간 길이 구하라고 하면은 그냥 빼면 돼. 음. 자, 이제 문제 좀 같이 풀어볼까? 어... 아, 그리고 내가 또 문제 풀면서 또 설명할 거긴 한데, <clears throat> 요거, 요거 문제 풀다 보면 요거 진짜 헷갈리거든? 나는 학생 때 이거 엄청 헤맸어.
예?
나는 이거 엄청 학생 때 엄청 헤맸거든, 이거. 얘가 지금 보면은 모집단의 표준 편차잖아, 이게. 그러니까 모표준 편차잖아.
네.
근데 신뢰 구간을 구해야 돼. 근데 문제에서는 문, 이제 모집단의 표준 편차, 그러니까 모표준 편차가 안 주어지는 경우가 있어. 만약에 모집단의 표준 편차가 주어지면은 이걸 그냥 집어넣으면 돼. 근데 문제에서는 표본의 표준 편차, 그러니까 표본 표준 편차가 주어져. 표본 표준 편차. 얘가 주어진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넣지 말고 얘를 그냥 넣으면 돼. 여기다가. 난 처음에 표준, 학생 때, 내가 학생 때 표준 표준 편차가 주어졌어. 아, 그래서 뭐 표준 편차를 구한 다음에 넣었거든? 답이 틀려.
왜요?
어?
이거를 그냥 약속했어. 이 논리적인 게 없어. 그냥, 맞죠? 논리적인 게 없다 했잖아. <laughs> 어? 이게 그냥 약속을 했어. 봐봐. 백구십 쪽에, 잠깐만. 백구십 쪽에 딱 요 그림 있거든? 밑에.
예.
이 번, 동그라미 이 번 바로 직전에.
어,
어?
아, 맞네. <laughs>
N이 충분히 크면 뭐 표준 편차 대신에 표준 표준 편, 표본 표준 편차를 이용하여 구간을 구한다.
아, 개웃기네.
어, 이걸 못, 못 보고 공부하면 틀리는 거지.
그럼 그냥 주어지는 거 넣으면 돼요.
그렇지. 둘 중에 하나 주어지는 거 집어넣으면 돼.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주어지긴 하는 거죠.
어, 어. 만약에 둘 다 주어진다? 둘 다 주어지는 경우 없긴 해. 둘 다 주어진다 그러면 뭐 표준 편차 넣으면 되는 거고. 어? 둘 중에 아무나 한 개 넣으면 되는 거야. 응? 이거 엄청 중요한 건데 이해돼?
네.
방금 내가 밑줄 끈 거, 요거 빨간색 거거나 이, 이거 때문에 틀려.
네.
어, 어. <laughs> 음. 요거 책에다가, 어, 승준아, 그 책에다가 요, 요, 보이지, 이거? 요, 요 그어놔. 응. 빨간색으로. 자, 이제 문제 좀 풀어볼까? <clears throat> 자, 요거. 일단, 백구십일 쪽에 제일 위에 요 문제 하나 풀고 넘어가자. 음. 자, 우선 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의 몸무게는 표준 편차가 육 점 오 어, 킬로그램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그럼 일단 뭘 적어놓을까? 육 점 오의 제곱. 그러니까 뭐 표준 편차가 주어진 거지, 이거야? 그럼 얘 그냥 넣으면 되는 거야. 응? 따른다고 한다. 이 고등학생 중 사십구 명, N이 지금 사십구야. 추출하여 몸무게 조사했더니 평균이 오십팔 점 이 킬로그램이었다. 그러면 X바가 오십팔 점 이다 이 말이네. 이 고등학교 학생의 평균 몸무게 M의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은 일 점 구육 이렇게 주어져. 영 점 구오. 그러면 일 점 구육이면은 요, 요, 요거다 이 말이죠. 맞지? 신뢰 구간을 구하시오. 그러면 x바가 지금 오십팔 점 이잖아. 일단 적자. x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이 지금 사십구죠? 이거 분의 이게 진짜 맞지? 헷갈리거든? 나중에 되면. 모 표준 편차 주어졌죠? 어, 이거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육 점 오. 그러면 x바 플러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근데 요 놈이 오십팔 점 이였잖아.
네.
그럼 요거 계산하면 돼. 계산이 좀 많긴 한데. 얘는 계산 다 했나?
귀찮아.
오십팔 점 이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사십구분의 아무튼 이렇게 나와. 어, 계산, 계산 생략하자.
네.
어. 할 수 있겠지?
네.
어. 그냥 논리가 없어. 그냥, 그냥 시킨 대로 하면 돼.
어.
어. 자, 그 다음에 한 장 반 남았네. 필수 예제 육 번. 자, 음? <clears throat> 필수 예제 육 번. 자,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전구의 수명은 정규 분포에 따른다고 한다. 이 공장에서 생산된 백 개를 이미 추출하여 수명을 조사하였더니 평균이 천 시간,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오십 시간이었다. 그다음 여기 모집단, 표본 이렇게 하자. 정규분포. <clears throat> 전구의 수명을 정규분포로 따른다고 한다. 이 공장에서 생산된 백 개를 N이 지금 백이네. 조사했더니 평균이 천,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오십 이었다. 전구의 수명의 평균 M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뭐 이렇게 주어졌고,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 그러면은 생산된 백 개. 아, 이, 이거는 여기 아니구나. 그냥 백 개 추출해서 X바가 그냥 천이다 이 말이네. 백 개의 표본의 평균이 천, 그러니까 X바가 천인 거지. 응? 그러면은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 X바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면 일 점 구육 적혀 있거든. 일 점 구육 하고 루트 백 개잖아. 이거 분의 여기서 지금 표준 편차가 시그마가 오십이 아니거든 이게.
표본의 표준 편차가 주어진 거잖아. 맞지? 그러면 얘를 그냥 넣어버리면 된다고.
네.
어. 하고 m x bar 플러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clears throat> 근데 요 놈이 이제 천이니까 어, 천 마이너스 십분의 오십하고 오. 오랑 얘랑 곱하면은 육, 오, 삼십, 구 점 팔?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여기는 천 더하기 구 점 팔이니까 천구 점 팔 뭐 이렇게 되겠네. 맞나? 천구 점 팔. 이렇게.
네.
어. 그러니까 내가, 내가 학생 때는 n분의 여기서 여기 시그마 있을 거잖아. n분의 시그마 제곱은 분산이니까 표준편차가 오십이다. 이렇게 해서 시그마 구한 다음에 넣었거든. 틀린 거지. 응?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 이, 얘가 주어졌잖아. 그러니까 이, 이거는, 이거는 시그마가 오십, 이게 아니죠. 그냥 표본의 표준 편차니까. 시그마가 아니야, 얘는. 음. 아무튼 이렇게 되고, 그 다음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 요거는 x bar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면은 여기 이 점 오팔이야. 이 점 오팔 루트 백분의 오십. 뭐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지. 응? 이렇게?
아니, 저거 저거 이 점 오팔 뒤에
어?
그동안
아, 아, 맞네. 네, 저기 없네. 어, 이렇게. 어, 요, 뭐, 계산하면 되겠지?
네.
어.
아, 귀찮아.
응?
내가 계산하는 것만 아니지 식 세우는 게 제일 쉬운 거 아니에요?
식만 세우면 뭐, 계산 뭐. 식 세우는 패턴 똑같잖아. X바 마이너스, 요, 요건 좀 외워야지. X바 빼기 요거에 해당되는 숫자 하고 루트 n분의 시그마. 어. 응?
귀찮아요.
귀찮아도 어려운 건 없어.
<laughs>
응? 자, 이거 두 문제 풀고 이제 밑에 문제 풀자. 필수 예제 칠 번. 자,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clears throat> 자. 자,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무게는 표준 편차가 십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십의 제곱. 어, 요거는 확실히 시그마가 십, 주어진 거네. 모표준 편차.
네.
맞지?
네.
음. 따른다고 한다. 제품의 무게의 평균 M. 평균 M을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한, 어, 신뢰 구간이 이거이다. 이때 베타 마이너스 알파, 그냥 신뢰 구간 길이네. 그게 일 점 사 이하가 되게 하려면 표본은 최소 몇 개이어야 하는지 구하시오. 이래 돼 있대. <clears throat> 음, 일단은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면 일 점 구육이야. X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 그냥 뭐 표준 편차 지금 주어졌으니까 이거, 이거 그냥 십 넣으면 되는 거야. 어. 하고 m 그 다음에 x바 플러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음. 그쵸. 가리. <laughs> 음? 자, 요, 요 놈이 알파, 요 놈이 베타. 베타네? 아, 베타 빠-, 빼기 알파면은 그냥 뭐, 요, 요 놈의 두 배지?
네.
그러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십에다가 두 배. 어, 신뢰 구간이 저거다. 이때 이거가 일 점 사 이하. 그지? 요, 요렇게 되겠네.
네.
이것도 그냥 계산이야. 응? 루트 n 곱하자. 루트 n을 잠깐만 이 곱하기 일 점 구육이랑 십 곱하면 십구 점 육. 루트 n 넘어가면은 일 점 사 루트 n 이래 되네. 근데 십을 좌우면 똑같이 또 곱하면은 이거 없어지네.
네.
그러면 루트 n이 크거나 같다 십사분의 이 곱하기 백구십육.
네.
이로 하면은 칠, 칠, 이, 십사, 팔, 칠, 오십육, 이십팔.
네.
그러면 n은 이십팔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 계산하면 답 나오네. 맞지?
칠백팔십사래요.
어딘? 어, 어, 칠백팔십사. 어, 오케이. 됐지? 그 다음 필수 이제 팔 번.
아,
<laughs> 응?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자, 마지막. 응? 마지막 문제다, 이거. 자, 표준 편차가 영 점 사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 일단 뭐, 적어놓고. 평균은 뭐 M, 모평균, 그 다음에 모표준 편차가 영 점 사네. 어, <clears throat> 이런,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 해봐봐. 눈에 보이게.
네.
어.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의 평균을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할 때 모평균 M과 표본 평균 X바의 차가 영 점 영일 이하가 되도록 하는 표본의 크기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 자, 아까 전에 이런 거 설명했죠? 뭐 large X바든 뭐 X바든 이거 날개 길이가 똑같다 했잖아요. 이거 뭐 X바 이게 지금 구십오 퍼센트면 일 점 구육? 뭐 이렇게 되고 여기가 여기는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기 여기 응? 그러면은 그 모평균과 표본 평균의 차가 영 점 영일 이하가 되도록 그러면은 모평균과 표본 평균 차가 영 점 영일 이하가 되도록. 아, 그러면은 얘가 요 길이 영 점 일보다 작아야 되겠지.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응? 그러면은 요, 요 놈이 영 점 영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네.
어, 어. 자, 일, 일단 식을 좀 만들고 하자. 좀 이따 하자. 아, 구십오 퍼센트 추정할 때 모평균 구십오 퍼센트를 했어. 그러면은 <clears throat> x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영 점 사야. x바 플러스 일 점 구육 어, 루트 n분의 시그마 추정할 때 모평균과 표본 평균 차가 영 점 영일 이하가 되도록 하는 표본의 크기의 최소값. 그럼 요 놈이 영 점 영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요 날개 길이가.
음, 네.
맞죠? 그러니까 요 날개 길이가 영 점 영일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여기 지금 모평균이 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요 차이가 영 점 영이 이하가 되겠지. 맞죠? 어, 그러면 요, 요거 풀면 되겠네. 그러면은 일 점 구육 곱하기 영 점 사, 영 점 영일 루트 n. 이제 루트 n 곱해가지고. 그럼 좌변 보면 천, 천 곱하자. 백구십육 곱하기 사, 십 루트 n 이렇게. 하고, 뭐, 십 나누고, 제곱하고 해주면 되겠지.
네.
어. 계산이 너무 조금 그렇네. 계산
육 일 삼십.
영 점 영일 루트 n. 루트 n이 칠십팔 점 사까지 계산했네. 어, 어. 아무튼 요렇게 하면 돼.
네.
응. 일단은 진도는 다 나갔는데,
그래서 앞에서부터 먼저 쓸게요.
어, 어, 쭉 풀자.
네.